자, 이십삼 번 갑니다. Vegetarian. Vegetarian이 뭐예요?
채식주의자.
어, 채식주의자죠. 우거나 vegetarian?
Yes.
Yes. <laughs> 채식도 채식주의자 이상으로 먹으니까. 그렇죠.
토끼도 토끼도 콜라 먹어요.
아니, 아니, 채식주의자보다 채식을 더 많이 먹습니다. 참고로. 물론 육식자애들보다 육식도 더 많이 먹어요.
하마를 낚시.
자, <laughs> 자, 어, 동사가 어디 있어요?
Is. 어?
Is가 있어?
Say. 어, 어, 어.
Say죠, say. 어? 뭐야? 아, 여기, 아, 여기 있구나. 어, 어, 아, 어, 어, 그냥 이거네요.
채식 주의자가 아니라 채식으로 먹는.
어, 어, 어.
네.
Vegetarian eating이 채식주의자야. 알았죠? 어. 채식만 먹는 사람들. 알았죠? 자, 채식주의자는 뭐 하고 있다? Moving.
움직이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디로? Mainstream. Mainstream. Mainstream.
어,
Mainstream 뭐야?
주된.
주류, 주류.
주류.
주류. 그러니까 stream, main은 뭐고?
주된.
주요한이지? Stream은 뭐야? 시냇물이잖아.
네?
시냇물.
아, 시냇물이요?
Stream이 뭐라고요?
샘물.
시냇물이라고. 주요한 흐름. 주요한 흐름. 이런 느낌이야. 주류. 알겠지?
네.
주류가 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주류가 되고 있다가 뭐야? 주류로 움직이고 있다. 채식주의자가 어떻게 되고 있다?
많아져.
많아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주류가 되고 있다. 자, 뭐로써? 뭐 할 때? 뭐 하기 때문에? 때문입니다. 때문에. 자, because로 바꿀 수 있고, 어.
더욱더 많은.
More and more 하면은 점점 더 많은이라는 뜻이야. More and more이 뭐라고?
점점 더
점점 더 많은. 점점 더 많은 누가? Young adults.
젊은.
젊은 성인이니까 젊은이들이 약간 이런 느낌이죠.
네.
뭐, 하, 뭐 하기 때문에? Say no. No라고 말하기 때문에 이런 거죠. 어디에다가 no라고?
고기.
고기. 또 이건 뭐야?
파울.
이거는 그 가금류라는 뜻이야.
가금류.
가금류는 그냥 오리, 닭 이런 애들입니다.
아.
응. 이런 애들 가금류. 약간 막 날아다니고 날아다니지는 못하는 애들 있지. 날아다니는 애들인데 가금류가 정확히 뭐냐면은 야생인데 이걸 집에서 키워서 아예 집에서 사는 애들처럼 변해버린 이런 애들 있죠.
가금.
원래 오리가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 원래 하늘을 날아야 돼요.
날아요.
근데 날지.
알아요?
닭도 원래 어떻게 돼? 닭.
근데 다
닭 우주 끝까지 납니다. 원래. <laughs> 진짜. 원래 우주에서 하면은 이제 지구가 깨어나면 지구가 깨어나.
이렇게 하면 지구가 깨어나요. 원래 이랬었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 지금 고작 곧 닭장에 갇혀있어요.
아, 성새야.
맞죠? 그러니까 얘네들 뭐라 한다? 어, 가금류스라고 한다. 맞죠? 자, 그리고 생선이죠.
네.
고기, 가금류, 생선에 뭐라고 말하는?
No라고.
No라고 말하기 때문에 주류가 되고 있다. 알겠죠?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어, 어디, 뭐뭐를 no라고 말하다. Say no to. 알았지? 뭐뭐를 거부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according to가 뭐야? 뭐뭐에?
따라서.
따르면. 뭐에 따르면?
미국 국립 사이트.
미국의 어, 여기 연합이란 뜻이죠. 연합. 뭐 에이디에이에 따르면, 어떤 단체에 따르면 어떻게 모된 뭐는 approximately가 뭐야?
주요.
어디서 봤는데?
아, 적절.
뭐야? Nearly야, nearly. 거의.
아,
음. 거의란 뜻입니다. 거의. Almost, most가 아니고.
아, almost.
자, <laughs> 자, 거의, 거의란 뜻이야.
아, almost.
거의 모된
계획.
계획된 채식주의자 식단들은, 거의 계획된 채식주의자 식단들은, 식단이 계획해, 계획돼.
계획해요.
그래서 여기에 planning 쓰면 안 됩니다. 계획된 식단들은 어떻다는 거야?
건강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라는 뜻이야. Helpful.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건강에 도움이 된다. 자, 그리고 병렬, 뭐랑 또 병렬이야?
Are이랑
are이랑 병렬이기 때문에 여기도 are를 써야 되는 거야. 그리고 또 뭐하다? 영양학적으로 이럽니다. Nutritionally. 이 nutrition이 영양이야, 영양. Nutri, nutritional 하면 영양적인, 영양적으로. 알겠죠? 영양학적으로 이런 느낌이야. 알겠지? 여기서부터 외워. 영양, 영양이 있는 영양학적으로. 알겠지?
네.
응. 영양학적으로 어떻다라는 거야? adi, 어, 적절하다 이거죠.
적절한.
자, 여기 be동사기 때문에 형용사 써야 한다고 생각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얘를 꾸며주려고 나왔기 때문에 여기 뭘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어.
그렇죠.
Nutritional 쓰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형용사.
영향.
어, 적절하다 이거지. 어, 이 proper로 바꿀 수 있겠죠? 적절한.
네.
음. 그리고 병렬, 뭐랑 또 뭐 한다?
Provide and 제공.
뭐 한다? 뭐 한다? 제공한다. 지금 A, B, C, A, B, C입니다. N, C. 자, R이기 때문에 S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R, R, R. 자, 뭐를 제공합니까? 뭐를?
건강.
건강한 benefit, 이익들을 제공합니다.
이.
뭐 안에서?
보호
보
이 prevention 하면 예방, 보호라는 뜻도 있어요.
예방.
예방과 치료 안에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예방과 치료 안에서. 예방과 치료할, 예방과 치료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 혜택이 된다 이런 뜻이겠죠. 뭐의 예방, 뭐의 예방, 뭐의 치료.
확실한 질병.
어떤 질병, 이때는 어떤이라는 뜻이에요. 확실한 질병. 불확실한 질병은 뭐죠? 병명이 불분명한?
아니, 근데 확실한 거 맞잖아요.
자, 확실한 뜻도 있어요.
네.
근데 어떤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certain의 어떤 것도 있고. 어떤 질병들의 치료. 음. 자, 그러니까 채식주의자가 계획된 식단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음, 안 된다.
어?
된다.
된다라고 말하고 있잖아, 지금.
아, 아,
Vegetarian diet가 도움이 된다고 하고 있잖아.
네.
근데 뭐가 나왔어? 시작!
But.
자, 여러분, 베, 채식주의가 도움이 된다. 이걸 꽤 알, 이게 반대로 알고 있는 사람. 채식주의자 먹으면 건강하지 않아져요. 채식을 먹으면 건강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 없죠? 통념입니다. 통념. 통념을 뭐 하는 거야?
깨는
깨는 거죠. But. 건강한 concerns들은, 뭐들은? Concern. Concern이 뭐야? Concern.
영.
뭐야?
뭐였지?
관심, 걱정 이런 뜻입니다. 염려. 관심, 걱정, 염려 이런 뜻입니다. Concern. 건강한 염려들은, 음, 건강한 관심들은, 건강에 대한 관심과 염려들은 이런 느낌이야. 자, 뭐 나왔다?
나도
어, not, 어, 아니구나.
아닌데요?
Not only 아닙니다.
네.
뭐가 아니다.
모두 아니다.
유일한 이유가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아니다. 유일한 이유가 아닙니다. 건강한 염려들은 뭐 한다라는 뭐의 유일한 이유가 아니야.
어, 젊은 관계부사.
자, 얘는 뭐예요?
관 아니지, 동격 해야지.
정, 동격일까 뭘까 봅시다. 자, 관계부사일까 동격일까 관계대명사일까? 뒷문장 봅시다. 젊은이들이 뭐 한다?
준.
준다. 어?
뭐를. 관계대명사.
어.
아닌데?
그들의 식단들을 뭐 하는 것에? 뭐 하는 것에?
바꾸는 것을.
바꾸는 것에? 바꾸는 것에? 이게 뭐야? 관계 대명사입니다. 자, 얘 뭐로 바꿀 수 있다?
Which.
Which. 응. 자, 여기 보세요. 그러니까 이걸 써놔야 되는 거야. give 한 다음에 A for 어, 아, sorry. give the reason for 명사하면은 뭐뭐에 대한 이유를 들다라는 뜻이야. 뭐뭐에 대한 이유를 들다.
뭐뭐에 대한 이유를 들다, 이유를 대다, 뭐 이유를 들다, 이유를 대다 이런 뜻이야. 알겠어? 자, 요걸 일단 외우고 그러면은 봐봐. 그러면은 give 뒤에서 뭐가 앞으로 간 거야? give 뒤에서 뭐가 앞으로 간 거야? reason이 앞으로 갔지? 그러면 give reason for changing이니까 뭐야? 젊은이들은 이유를 든다. 뭐에 대해서? 그들의 식단을 뭐 하는 것에 대해.
바꾸는
바꾸는 것에 대해서 ing 전치사. 바꾸는 것에 대해서 이유를 든다. 이유를 드는 이유. 드는 이유. 이해됐지? 다시. 건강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잘 봐. 어린 젊은이들이 식단을 바꾸는 것에 대한 유일한 이유가 아니다. 이런 뜻이야. 약간 이해됐어?
네.
그럼 봐봐. 이게 무슨 말이야? 건강, 이 식단을 바꾸는 거를 한마디로 말해봐. 식단을 바꾸는 것.
채식.
채식으로 먹는, 채식주의자가 되는 것. 채식주의자가 되는 것에 대한 유일한 이유가 아니다. 이런 뜻이야.
네.
자, 다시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여기에서 말하는 통념이 뭐야?
그거 말고 다른 방법.
여기다 써놓으세요.
채식주의자.
어, 채식주의자는 채식주의자가 되는 이유.
식단 바꿈.
왜 우리가 알고 있는 통념 뭐야? 뭐 때문에?
식단 막 건강에.
건강 때문에, 그죠? 근데 저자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겠죠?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우리가 채식주의자가 되는 이유는 유일한 이유가 아니다 했잖아.
네.
어. 이해됐죠? 뭐 때문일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있는 겁니다. Some make the choice. 몇 명의 뭐겠어?
사람들. 사람들.
아까 채식주의자로 바꾸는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거겠죠?
네.
어. Make the choice. 맞나? 어? 뭐 한다? 선택을 한다지?
네.
어. 뭐 밖으로. 뭐 때문에?
건강.
어떤 염려나 건강 때문에. 누구에 대한? 동물 권리들입니다.
권리.
동물 권리들.
음.
자, 얘가 두 번째 이유가 나오는 거야. 자기의 건강이 아니고 동물의 권리. 동물들의 권리에 대한 염려 밖으로 선택을 한다. 염려를 통해서 염려로부터 선택을 한다. 약간 이해됐어?
네.
자, 이게 뭐라고 쓰면 되겠어?
동물들의 권리.
그렇죠. 동물들의 권리.
당연히 일 번보단 이 번 통념을 깨는 얘가 중요하겠죠? 자, when 뭐 할 때? 뭐 할 때? 직면 될 때. 이거면 나와. 자, face가 원래 뭔 뜻이야? 어디 어디에 직면하다지? 근데 얘가 타동사로 쓸 수 있어요. A를 B에 직면시키다.
스매시.
A를 B에. 근데 얘가 무슨 태가 되면?
수동.
A는 직면 된다.
한다.
B에 이렇게 되는 거지. 약간 이해돼?
네.
그래서 저게 face with 하면 돼, 안 돼?
안 돼.
어, facing with 하면 안 되겠죠? 자, 얘 부사절로 만들어봐. 시작. When,
Some.
some.
어, 뭐가 어딨냐? 어, were R R R R R인데? 월. R 아니?
이렇게 그죠? 원래 이게 부사절. 자, 얘가 접주동에서 없어지고 없어지고 해서 피피만 남은 겁니다.
네.
그러니까 뭘 쓰면 안 된다는 거야? 뭘 쓰면 안 된다고?
빙.
Facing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뜻입니다. 왜, 왜?
R 아니에요?
아이, 과거잖아.
Give up인데요?
아까 이건 뭐야?
어?
보여줬던 통계학자들의 직면될 때 많은 십 대들은 어 포기한다.
R. 포기한다.
어, are이네요. <laughs> 아, 나 이거 이게 동사인 줄 알았어, 지금. 어.
아,
어. 근데 some이 아니고 some이 아니네. They네요. They are입니다. They are. 알았죠? 응. They are faced. 직면될 때. 얘가 동사죠?
네.
어. 동사랑 시제가 같아야 되지. 근데 여기 봐봐. 뭐를 빼면 facing이 맞을까? With를 빼면 facing 맞는 거야, 또. Face가 무슨 뜻, 자동사로도 쓰니까. Face가 모두 된다는 거야? 이 명사를 바로 쓰면 어디 어디에 직면하다잖아. 자, 봐, 얘, 얘도 지금 여기 fake 문제로 나올 수 있겠죠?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 facing이라고 바꿨어. 근데 우리는 faced라고 외웠잖아. 근데 뭐가 없다?
With.
With가 없어. 그러면 facing 틀린 거 아닙니다. 뭔 말인지 알겠어, 이게?
네.
어. With가 있어야지 faced고 with가 없으면 facing이야. Faced가 오히려 틀려. 자, with가 없는데 뭘 쓰면 틀린다고?
Face.
이건 틀리는 거야. 알겠죠?
네.
할 수 있겠죠, 이거? 어. 어디에 직면될 때? Statistic.
통계 자료들, 통계, 통계. 통계 자료, 통계. 수학에서 통계 있죠? 통계 자료들에 직면될 때 어떤 통계 자료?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
주격. 자, 통계 자료야, 자료들이야?
자료들이요.
들이니까 여기다 뭐 붙이면 안 된다? S 붙이면 안 되죠.
I S.
보여주는, 보여주는 통계 자료들. 뭐를?
주.
The majority of 하면은 다수의, 대다수의 이런 뜻입니다. 자, the majority of가 뭐라고요?
다수.
다수의. 얘를 한 단어로 바꿔, 두, 다른 걸 바꿔요. A number of입니다. 많은. A number of가 many죠, many. 많은. 자, 많은 동물들을 보여주는. 어떤 동물들? 뭐 어떤 동물들?
잘생겨.
에이.
잘 산다. 어,
별표야, 별표. 길러진.
아, 기르다.
raise에 기르다 있지. 떠올리다. 떠올리다. 기르다. 양육하다 있습니다. 알겠어? 근데 여기에 뭐랑 쓰면, 뭐라고 쓰면 안 되겠어? 자동사.
Rise.
raisen이죠.
리드.
응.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 얘 쓰면 안 됩니다. 제 rise에 관련된 거 말해봐. 자동사.
Rise.
rise, rose.
리드.
써놔, 써놔. 아, 이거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요. 또 있어. 타동사.
Raise.
응.
Raise. Raise. E D.
얘 무슨 뜻이야?
떠 떠.
떠오르다. 얘는 자동사야.
네.
얘는 타동사.
타동사.
음. 얘는 을르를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을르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수동태가 안 됩니다. 댄진 받으니. 알겠어?
네.
자, 얘는 떠오르다, 올리다. 아니, 떠오르다, 어, 떠오르다라는 뜻이고, 얘는 뭐야? 떠? 올리다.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나 동물을 떠올리면 기르다, 양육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양.
그 다음에 모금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다 써놔, 뜻. 기르다, 양육하다, 떠올리다, 모금하다, 모금하다, 모금하다. 모금하다 써놓으세요. 그럼 여기에서 이 동물들은 양육된 동물이니까 뭘 써야 돼요? 라이, raisen이 아닌 거 뭐다?
Y.
raise 들을 써야 된다는 거야. 이해됐어?
네.
어. 자, risen 쓰면 안 된다고, risen 쓰면, risen 쓰면 안 된다고 써놨어?
네.
응. 자, 저 별표야. 저 별표. 길러진 동물들을 보여주는. 뭐로서 길러진 동물들?
음식으로.
음식으로서. 음식, 어떤 음식?
음식으로서, 음식으로서 보여주는 대다수의 동물들이, 얘가 주어네 또. 아, 진짜 더럽게 기네 또. 자, 봐봐. 주어가 동사한다라고 보여주는 통계자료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동물들이 뭐 한다라고? 산다라고. 야, 이거 수일치 나오겠죠? 응. 자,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입니다, 이거. 다시 얘 별표야, 별표. 얘도 별표야. 응. 이거 무조건입니다. 자, 그 통계 자료들에 직면될 때 어떤 통계 자료들? 주어가 동사한다라고 보여주는 하면 되겠죠? 뭐가 뭐 한다라고 보여주는?
대다수의
대다수의 동물들이 양육된 음식으로서 뭐 한다라고?
산다라고.
산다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약간 이해됐지? 야, 여기 animal 쓰니까 뭘 쓰면 안 돼요? Lives 쓰면 안 됩니다. 어디 안에서 산다라고? Confinement. 이게 감금이야. 감금. 써놓으세요. Confinement. 갇힘. 감금, 갇힘 이런 뜻입니다. 음. 여기에 detention. D E 얘도 감금, 갇힘. 동의어로 써놓으세요. confinement랑 감금, 갇힘. 음. 자, 감금 속에서 산다라고 보여주는 보여주는 통계자들의 직면될 때, 이해됐죠? 이해됐죠? 응. 요거 요거 중요해. 주어 동사 쓰지. raised 될 때 많은 누구들은 teens 십 대들은 give up 한다. 맞나?
포기한다.
포기한다지. 포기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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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고기.
고기를 포기한다. 뭐 하기 위해서? 항의하다는 뜻입니다. 항의하다. Protest. 항의하다. 항의하다. Complain으로 바꿀 수 있어요. Complain도 항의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불평하다, 항의하다. 자, 항의하기 위해 뭐를? 그 상태들. 컨디션이 상태죠. 그 상태들을 항의하기 위해서 고기를 포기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와, 어떻게 동물들을 감금시켜서 키웁니까? 그거 나쁜 겁니다. 하는 차원에서 안 먹는다는 거야. 맞죠? 응. 응. 자, others. 누구들은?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바꾼다, 바뀐다. 바뀐다. 자동사로 써서 타동사로 써서.
자동사.
자동사니까 바뀐다라고 해석해야 돼. 바뀐다. 알겠어?
아, 네.
뭐로 바뀐다?
채식주의.
채식주의자로 바뀐다. 자, 여기다가 to를 안 쓰면 틀립니다.
To를 안 쓰면 틀리죠?
네.
그럼 채식주의자를 바꾸는 거야. 얘로 바뀌는 거야. To도 되고 뭐도 돼요. Into 됩니다. 음. 안 쓰면 틀립니다. 안 쓰면 뜻이 바뀌어. 안 쓰면 뜻이 바뀌어. 자, 다른 사람들은 채식, 뭐 하기 위해서?
지지하기.
뭐를?
환경.
자, 삼 번 나왔습니다. 삼 번도 써놔. 동물들의 권리 말고 뭐를 지지하기 위해?
환경.
환경. 환경 때문에. 한두 개가 아니네요. 다른 이유가. 건강 때문에는 통념이고 얘네들 말고 다른 이유 많다는 뜻입니다. 이거 다 써놔.
네.
응. 자, meat production. 뭐는?
고기 생
고기 생산은 use한다고 한다.
사용한다.
뭐를?
엄청
vast가 뭐야? vast. 엄청난이라는 뜻입니다. 엄청난 양들을 사용한다. 뭐의 양?
거 불에 땅 곡물과 에너지.
물과 땅과 고, 곡물 그리고 에너지의 엄청난 양들을 사용한다. 자, 이해됐죠?
네.
그리고 병렬 s 나오겠죠?
네.
뭐 한다?
만든다.
어, 만든다. S 꼭 붙이고 요거. 이거는 진짜 나옵니다. and 뒤에 이렇게 딱, 딱 떨어붙는 건. 자, 얘는 이제 백 퍼센트라 했죠, 내가 얘. 알겠죠? 백 퍼센트야.
네.
아, 그리고 여기 alive 쓰면 안 돼요. alive 살아있는 음식이야. 살아있는 음식. 응. 자, 그리고 뭐를 만든다?
문제들.
문제들을 만들어낸다. 뭐와, 뭐를 가지고?
동물.
동물들의 waste, 쓰레기를 가지고.
쓰레기.
그리고 이거 resulting은 또 뭐랑 병렬이야?
Resulting problems.
어. 그에 따르는 이라는 형용사네요.
어.
그에 따르는 오염을, 오염을 가지고. 자, 얘가 병렬이야, 이렇게. 어? 어. 잠깐만. 그에 따르는 오염과 문제를 만든다. 이거, 이거, 아니, 요거, 요거랑 병렬 맞아. 음. 자, 음. resulting은 형용사로 그에 따르는, 그 결과에 의한 이런 뜻이죠. result 알지?
네.
야기하다잖아. 결과. 그래서 여기에다가 resulted 쓰면 안 돼.
야기하다는 Resulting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result가 무슨 뜻이야? 결과하다죠? 결과하다.
네.
어, 그래서 걔는 수동태가 돼, 안 돼?
안 돼요.
둘 다 in이나 from을 쓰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피피가 안 되고 뭐가 된다?
자동.
어, 아이엔지가 돼야 되는 거야. 알겠죠? 요거 중요해. 응. 즉, 왜? 고기를 많이 키우다 보면 물도 많이 써요. 똑바로 안 줘. 물 많이 써야지, 땅 많이 써야지, 곡식 많이 써야지. 걔네들이 똥 싸, 오줌 싸.
오염.
그래서 오염시켜. 이해되죠?
네.
어, 이거는 권 오건스. 자, 자, problem을 만들어낸 큰 문제를 만.
얘네들이 먹을 거 다 먹으면서.
자, 자, 이거네요. 자, topic.
채식주의. 채식주의. 건강을 위해서 될 뿐만 아니라 동물들의 권리와 환경 때문에 되기도 한다. 이렇게. 동, 건강 때문에 될 뿐만 아니라 동물의 권리 수호와 환경 보호 때문에 되기, 되기도 한다. 채식주의자가. 이런 식으로 쓰면 돼. 알겠죠? 음.